예, 안녕하세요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.
민규와 친구들입니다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
오늘은 땅파기 저번에 했던 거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.
아, 이거 그냥 삭제해야겠다.
시작, 스타트. 아, 그리고요, 제가 핸드폰이 아직 초등학교인데 핸드폰을 곧 있으면 살 거예요.
이건 할머니 핸드폰.
그래가지고 영상을요 별로 못 올려도 그 점은 이해해
양해 부탁드립니다.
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할게요. 아, 예, 저 옛날에 피아노 타일, 아이고, 실수했는데도 이렇게 되네요, 역시.
<laughs> 지금 광고죠?
네.
광고를 하고 있네. 틀려봐봐요.
안 돼요.
네.
조용히 하고 있어. 아, 야, 아깝죠? 잘못했네요. 그러면은 돈 받았죠? 골든 네모가 <gasps> 왜 이렇게 비싸죠?
이제 게임 다 있었잖아.
그러면은 일단은 드릴이 얘 못하고요. <laughs> 얘는 아직
준비가 안 됐어?
큐키톡 엔진이 오케이! 파워 똑같아요. 어차피 쿼드팬 냉간기, 이 냉간기가 셋 하나 셋 하나.
다시 지워. 한번 해보자.
예, 너무 냉간기는 비싸네요.
할아버지 내 거 보여줄까? 그것도.
아, 예, 이거 미니게임이죠.
이거 내 거고, 이거 내 거고, 이거 내 거고,
예. 아, 앞으로 광고 그냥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. 좀 지루하신 분들이 <clears throat> 있을 것 같아서.
이거 내 거고,
예, 이제, 상자.
이거 내 거.
예, 상자.
봐, 이거 내 거다. 이것도.
내게 더 많아.
별로. 봐.
제게 더 많아요.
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. 그리고
해리님, 제게 더 많아요.
네. 네, 알아요.
방금 나무 상자를 봤죠?
구독자 1명.
나도 오늘 가야지. 그거 팔게 되면 가야 해?
자기가 구독할 수 있나요?
못합니다.
안 가도 돼?
못하고. 그럼 좋아요만 눌렀죠.
그럼 나 안 가도 돼?
자기 거에다 좋아요 하면 진짜 좋겠다. 해야지.
어저께 저 초등학 둘 일반 하나 하고서
저 이건 오빠 아니 저기 없을 때 했었다.
저기 올라가니까 환승이 돼? 어저께 환승이 돼?
조용히 좀 해주세요. 야, 조용히 해, 빨랑.
네.
310번?
아예 죄송. 오, 황금 상자 떴죠?
나만 볼 수 있나? 이거 나 아는, 아 이거 민규와 친구들이 한 거예요?
응? 응.
응.
아 그래요?
언제? 갈 때?
조용히 해주세요. 저
응.
예, 잠깐만요.
꽁티비 있네. 이거
잠깐만.
응.
아, 예, 돌아왔습니다. 이제 이거 광고 보러 갔다 올게요. 예, 광고 보고 왔습니다.
음.
그러면은, 아, 또 광고 봐야겠네요. 또 보러 갔다 올게요. 예, 광고 보고 돌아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돈이 아직 모자란데요. 땅 파기는 뭐 열심히 누가 다 빠르게 해야겠죠? 네, 이제 스파이크 드릴이, 예, 그러면요, 스파이크 드릴 너무 비싸니까, 예, 적재 트럭 한번 일단 살게요. 곧 있으면 적재 트럭 할 수 있죠.
그래. 너 이거 한번 해봐.
싫어.
이거
그래, 잠깐.
어떡해, 할아버지.
하고 싶으면 뭐하러.
진짜 잠깐만.
할아버지, 아니 근데 이걸 어떡해.
하지마, 하지마.
아 진짜.
하지마, 신중하게.
할아버지 이걸 어떡해.
나 이거 진짜 옛날에
누군지?
아니,
하지마.
아 진짜. 아 최대한 끄자.
<clears throat> 예, 다시 어디 좀 갔다 왔습니다. 계속 해보도록 하자.
이거
아니, 하지 마.
이거 해도 돼요?
지금 여기 이렇게 봐봐. 지금 이거 하는 바람에
하나 더 뚫었죠? 예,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.
이런.
예, 광고 보고 왔습니다.
예, 비브라늄이 한 4개쯤 있을 것 같죠? 예, 6개나 있네요.
당신 오늘 성당 잘 갔네. 오늘 성당 잘 갔어, 당신. 그 신부님한테.
누가 신부님?
응.
몇 시에 갔는데? 요.
7시에 갔어요, 해리님. 예, 다시 광고 보고 올게요.
6시에 갔어.
광고 보고 돌아온 민규가 왔어요. 민규가 왔어요.
수현님하고 같이.
다이아 500.
나도
예, 다이아 이거 누가 더 열심히 해봐야겠네요. 아, 차라리 엔진을 살걸요. 핵엔진이 근데 석탄이 꽤 많이 들어가요. 퀘드패드 냉각기 빨리 모으고 있습니다. 야만들을 빨리 해야 되죠. 예, 그러면은 지루하신 분들을 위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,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 빠이.